금진에 입사한 지 어느덧 10년. 오늘도 나는 복지와의 전쟁을 벌이고 있다. 일단 회사부터 소개해볼까. 실크벽지, 인테리어 필름, 카펫 타일을 전문으로 생산하는 전통 있는 중견 제조업체 금진. 1998년 설립, 매출액 309억 원. 각종 기술 인증과 지적재산권으로 증명된 금진의 기술력은 가히 업계 최강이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직원들에 대한 복지를 알아보도록 하지.
네가 가라 하와이.
진짜 간다, 하와이. 먼저 3년에 한 번 가는 가족 동반 해외 연수, 부모님, 배우자, 자녀와 함께 갈 수 있는 꿈의 여행이다. 그리고 내년엔 드디어 하와이행 예약!
어이, 거기 놓고 생수 있으면 하나만 줘라. 뭐 갈 때 가더라도 생수 한 모금 정도는 괜찮잖아. 그 이사하기 딱 좋은 날씨구만. 조심, 조심, 예, 그거, 예, 조심, 조심.
주택 구입 이사 시 축하금으로 200만 원 상당의 현물 증정.
야, 이사 간다.
이거 받으려고 이번에 집 샀다. 진짜다. 나는 누군가? 여긴 또 어딘가?
누구냐 넌?
안전점검하고 있었는데요.
안전제일주의 금진. 이것만 제대로 지키면 보상은 저절로 따라온다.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동작 그만. 첫 판부터 밑장빼기냐?
증거 있어?
증거? 증거 있지. 너는 10년 된 이 과장한테 100만 원을 줬을 것이고 20년 된 오 부장한테 200만 원을 줬을 것이오. 내 말이 틀려?
맞을걸?
아이.
일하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적립되는 장기 근속 보상. 10년 차인 나 100만 원 받았다.
오늘이다. 6개월간 이날만을 기다려왔다.
됐어! 됐어! 됐다고요! 됐어요! Yes, come on, yo! 견우야! 이번엔 내가 가게 됐네. 나도 어쩔 수 없는 금진 직원인가 봐.
1년에 두 번 3월과 9월에 주어지는 해외 박람회 참관 기회. 이번엔 나도 가게 됐다. 그런데 이 많은 혜택들을 직원들에게 돌려주면 회사는 괜찮은 걸까?
꼭 그렇게 다 퍼줘야지만 속이 후련했냐?
내게는 아직 12개의 복지가 더 남아있어!
괜한 걱정이었다. 아직도 받을 게 많다. 이것이 바로 우리 회사 금진이다.